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KQ 칠십오 큐디 육십칠 AFXKR 이 제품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. 네이버 가격 비교 최저가가 백오십팔만 팔천육백 원인데 쿠팡 특가로는 무려 백사십구만 구천 원, 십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면 TV 한 대 사면 치킨 열 마리도 덤으로 먹을 수 있겠네요. 가격만 착한 게 아니라 칠십오 인치의 압도적인 대화면에 포케이 UHD 해상도, 그리고 큐엘이디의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까지 갖췄으니 집이 곧 영화관으로 변신합니다. 에이치디알 지원으로 밤하늘의 별도, 햇살 가득한 풍경도 진짜처럼 느껴지고 넷플릭스, 유튜브 등 다양한 오티티 앱도 리모컨 한 번이면 바로 실행. 스마트 기능도 직관적이라 부모님도 아이도 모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걱정 마세요. 방문 설치 서비스로 전문가가 직접 집까지 와서 깔끔하게 세팅해주니 선 정리까지 완벽. 설치 기사님이 티비보다 더 멋져 보였던 건 안 비밀입니다. 칠십오 인치 대형 화면은 거실 분위기를 확 바꿔주고 가족 모두가 모여 앉아 스포츠 중계나 영화 감상할 때 진정한 몰입감을 느끼게 해줍니다. QLED 기술 덕분에 밝고 선명한 색감, 넓은 시야각, 그리고 오래 봐도 눈이 편안한 점까지. 이천이십사 년 신상 모델이라 최신 스마트 허브와 다양한 앱도 지원하고 방문 설치로 번거로움도 제로. 티비는 크면 클수록 좋다는 말, 이 제품 앞에서는 진리입니다. 백만 원 중후반대의 가격에 이 정도 스펙, 이 정도 만족감이면 가성비 TV 끝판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혹시 아직도 고민 중이시라면 이 가격에 이 스펙 놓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. 지금 바로 쿠팡 특가로 만나보세요. 게다가 이 티비는 게임 모드도 탑재되어 있어 게임할 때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을 자랑합니다. 친구들과 함께하는 게임 밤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. 이 정도면 집안의 스마트 허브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똑똑한 티비라 할 수 있죠. 게다가 에너지 효율도 좋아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으니 경제적 부담까지 줄여줍니다. 이 모든 기능을 이 가격에 누릴 수 있다니 정말 가성비 최고 아닐까요? 게다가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찰떡궁합. 집들이 할 때마다 친구들이 이 TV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는 건 덤입니다. 대형 화면으로 가족 영화관, 게임방, 홈트레이닝까지 모두 가능하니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욱 특별해질 거예요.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이 기회에 거실에 영화관 하나 들여놓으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